이제 가을 정취가 물씬 풍겨나고 있는데요. 이 가을밤 이곳 오죽헌에서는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마다 다채로운 전통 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가을밤 즐기는 오죽헌 풍류회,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강릉시 오죽헌 시립박물관이 10월 22일까지 야간 개장과 함께 야간 상설 공연을 진행합니다. 관광 거점 도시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야간 상설 공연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7시부터 8시 30분까지 오죽헌 야외광장에서 펼쳐지는데요. 추석과 개천절, 한글날 연휴에는 특별 공연이 마련됩니다. 공연은 오죽헌이 가진 역사와 문화, 장소적인 인프라를 활용해 특성화한 지역 문화관광 콘텐츠로 나도밤나무 마당극과 국악, 농악 등 전통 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오죽헌 시립박물관 야간 개장은 오후 6시부터 9시까지인데요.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며 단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 오후 8시 이후에는 입장할 수 없습니다. 2300만 년 전 지각 변동을 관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해안단구에 조성된 정동 심곡 바다부채길이 드디어 전체 구간을 다시 개장합니다. 태풍과 낙석 피해로 지난 9월 운영을 전면 중단했던 바다부채길이 재해복구 사업 1차분을 완공하고 지난 7월 부분 개장에 들어갔는데요. 부분 개장 기간에도 2만 명 이상의 시민과 관광객들이 바다부채길을 다녀가는 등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에 정동심곡 바다부채길의 탐방로가 정상화되어 전체 구간을 개장하면서 심곡 매표소와 부채바위, 투구바위, 정동 매표소에 이르는 2.86km 구간을 모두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체 구간이 개장하면서 입장료는 일반인 성인 기준 3,000원, 강릉 시민과 교류도시 시민은 2,000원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